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감독님, 제가 그 인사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요새 굿엔트에 이제 엄청 선생님들 엄청 많아지셨잖아요.
네. 네. 많아져 보이죠. 근데 많진 않아요.
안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제가 그럼 잘못 본 건가?
아,
아닌데 엄청 많아졌는데.
그렇죠. 저희 그 깨비도령님하고 18년도 12월 달에 할 적에는 한 분 계셨었으니까.
<laughs> 아니 근데 선생님들마다 좀 인사법이 다르신, 막 이렇게 되게 특이한 게 많잖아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천차만별이에요. 네.
예. 저는 너무 무난한 것 같아가지고 바꿔볼까 했는데
네. 네.
해보려니까 되게 또 망설여져가지고.
한번 해보시죠.
아니요, 제가 다음번에 조금 여러 가지 버전을 만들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네.
아니 근데 그게 굉장히 특색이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 네. 네, 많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보게 되더라고요, 확실하게.
네.
그리고 요새는 이 무당 채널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유튜브에, 그쵸?
네. 어마어마하던데요, 진짜. 아,
그러니까 또 경쟁력 있게 하려면 동자도 좀 실어봤다가 <laughs> 선녀도 실어봤다가 그러시는 분들도 많고, 대신 할머니 의대 입고 점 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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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그쵸?
어, 네.
한복 입고 나오시는 게 아니라.
임팩트 있게요.
여러 가지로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특이한 걸, 나만의 걸, 도깨비 가면을 한번 사볼까?
음. 아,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어떤 분이 저한테 화장을 해보라고.
화장이요?
네, 눈 화장을 이렇게
눈 화장을.
좀 부담스러울 것 같지 않아요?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저도 좀 생각에 좀 민망한 건 하고 싶진 않아요, 제가.
네. 지금 여태까지 도령님의 이미지가 잘 심어져 있어서, 네, 요걸 중심으로 인사 정도를 특색 있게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
뭘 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말띠 여러분들이 오늘 하반기에 대해서 운세를 봐드려야 되잖아요.
네. 네, 오늘 말띠죠.
근데 말띠 여러분들이 웃음 날 일이 많은가 봐요. 제가 이렇게 자꾸 초반에 <laughs> 그 욕을 먹고도 너는 왜 이렇게 너는이라고까지 표현하진 않았던 것 같아.
네. 네.
이건 좀 오버했고 이렇게 사설이 길어 막 이랬던 상처받은 댓글을 제가 기억하는데, 사설이 길면 여러분들이 좀 안 보시나 봐요.
음, 사설이 길면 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진짜로.
네.
예. 그리고 반면에 좀 약간 급하신 분들은 본인의 내용만 딱 캐치하고 싶으니까, 네, 그게 좀, 네, 그렇죠.
두 번씩 클릭하시면 <laughs> 빨리빨리 갈 수는 있는데.
네,
아무튼 오늘 말띠 구독자 여러분들에 대해서 하반기 운세를 좀 봐드려야 되는데, 말띠 여러분들이 참 생활력이 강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어려운 시국도 조금 잘 버텨나오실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는 있는데, 워낙 세계적으로 힘든 시국을 버티다 보니까 이제 좀 지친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변화가 좀 많은 말띠 여러분들이거든요.
네. 네.
하반기에. 그래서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고 직업군에 대해서도 많은 변화가 예상이 돼요.
음. 네.
그래서 경오생 여러분들부터 봐드릴게요. 31살 이제 경오생 분들인데, 경오생 분들은 오늘 제가 그 공수를 받아보면 금전에 대해서 굉장히 재수를 보실 수 있는 하반기는 맞이를 했어요.
네.
그래서 본인이 영업을 한다던가 계약서에 사인을 해야 되는 분들 있죠.
음.
이런 분들, 뭐 지장을 찍어야 되는, 그러니까 지장이 도장이고 이런 걸 찍어야 되는 영업직 하시는 분들은 금전의 재수를 좀 보실 것 같아요.
네. 음.
부동산 영업이라든지 뭐 자동차 영업, 뭐 그리고 제가 그 직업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계약서에 사인을 받아야 되는 그런 영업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굉장히 계약건의 체결이 굉장히 잘 되실 하반기를 맞이하실 것 같고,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소자본으로 자기 영업 하시는 분들 있죠.
네.
우리나라 지금 자영업 인구가 엄청 많잖아요.
네.
뭐 한 집 걸러 한 집이 뭐 치킨집이고 커피숍이고 막 그렇잖아요. 핸드폰 가게고. 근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조금 재수는 보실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 문서에 대한 이동이 있으면 안 되는 시기예요. 하반기에 31살 경오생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본인의 영업장이 계약이 끝나는 시기다 그러면 계약이 연장이 돼야 되고, 그 터에서 이동 변화가 있으면은 그 금전이 다른 데로 셀 수가 있으니까 경오생 분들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귀담아 들으셨다가 혹시 내가 계약이 올해 뭐 10월쯤 계약 만료인데 계속 가게를 여기서 연장을 해야 되는 건지를 고민해 보신다면 이 터에서 움직이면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이 많이 일어나니까 터 이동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고려를 해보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또 경사가 날 일이 많이 보이시거든요, 경오생 분들이. 그래서 집안에 뭐 식구가 는다고 하니까 혼인을 하신다든지 뭐 자녀를 잉태하신다든지 하반기 쪽에 그렇게 집안에 경사날 일도 보이시고, 그리고 이분들이 집안에서 만약에 그 부모님들이 조금 더 잘 풀리신다든지 아무튼 집안에 웃을 일들이 많다고 하시니까 경오생분들은 하반기에 상반기에 좀 힘들었던 걸 보상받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43 무오생 분들입니다. 무오생 분들이 제일 변화가 많아요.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그렇고 지금 금전에 대해서도 굉장히 변화가 많고, 무오생 분들은 직업적으로 굉장히 상반기에 변화를 이루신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꿈만 꾸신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직업에 대해서 이게 나랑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무오생 분들은 상반기에도 변동이나 자리의 이동이나 그리고 회사 안에서에서도 이동이 많이 보이시거든요.
네.
무오생 분들은 자리 이동하고 나서 하반기에 자리 좌정을 좀 안정이 되신다고 하면 직업적인 걸로 그런 걸로 좀 이득을 많이 보실 분들이 생기시고 인간관계에서도 많은 변화가 이루어져요. 그래서 뭐 팀 내에서도 본인이 조금 사람들이 많이 바뀌는데 사실 무오생 분들이 고집이 좀 남다르신 <laughs> 고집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이분들이 평판이 그렇게 사실 좋지는 않는다는 걸 본인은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아,
나는 그리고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데 올해 하반기에는 이 평판이 조금 바뀐다고 하니까 이분들이 사람들과의 관계가 조금 더 돈독해진다는 얘기겠죠. 본인을 좀 오해했던 부분들도 좀 풀려나갈 수가 있고, 근데 부부관계에 대해서는 자꾸 얘기가 나오는 게 뭐냐면 무오생 분들이 남남처럼 지내시고 있는 분들이 거의 90% 이상이거든요.
음, 네. 음,
이분들은 부부의 합이 좀 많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본인의 개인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누가 뭐래도 나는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부부의 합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은 무오생 분들인데, 이 하반기에는 차라리 너는 너 나는 나 그러고 그냥 별개로 사시는 게 오히려 싸움이 덜 나요. 이분들은 말을 섞으면 섞을수록, 그리고 사실은 무오생 분들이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서 배우자분들을 볼 때 답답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조언을 해주는 건데 상대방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아서 싸움이 나는 거거든요.
네.
무오생 분들은 이제 부부의 합이 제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반기에도 이게 조금 더 강해지고 이어지는 이런 시기여가지고 부부 한 이불을 덮고 주무시더라도 너는 너 나는 나 그냥 너 할 일은 너가 하고 나 할 일은 내가 하고 이렇게 지내시는 게 오히려 싸움이 좀 덜 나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게 조금 더 강해지면 부부 이별수가 많이 들어오시는 2020년 하반기니까 무오생 분들이 처세를 좀 잘 하셔가지고 버텨내셨으면 좋겠고, 55세 병오생 분들입니다.
네.
병오생 분들이 관재수가 조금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본인이 크게 잘못을 하지 않더라도 관재수가 잘 들어오거든요. 병오생 분들은.
네.
그렇기 때문에 음주운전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본인도 어디서 금전을 빌리셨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억울하게 관재를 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전의 그 본인의 되게 악재가 겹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병오생 분들은 보통 지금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 금전 굉장히 많이 이제 빌려다 쓰시잖아요.
네.
너무 힘들었으니까. 근데 이거에 대해서 말이 많이 나온다는 시기가 2020년 하반기예요.
음,
그래서 병오생 분들은 금전에 본인이 빌린 돈이 있다 그러시면 조금씩이라도 이제 갚아 나가셔야지, 이게 나도 힘드니까 좀 이해해 주겠지라고 하시면 굉장히 친한 지인한테 빌렸던 금전에 대해서도 관재가 걸릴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좀 힘든 시기예요.
네,
병오생 분들이 금전에 대해서는 아직 막혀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크게 들어오실 금전은 없고 나갈 금전은 많고, 그래서 병오생 분들이 영업하시는 분들도 좀 힘드실 것 같고 자기 장사 하시는 분들도 조금 힘드십니다.
네,
관재수가 100% 들어오시네요. 그래서 관재수가 이게 꼭 법원에서 뭐 경찰서에 왔다 갔다 할 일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어디를 다친다거나 아프다거나 이게 병원 쪽으로 풀릴 수 있는 관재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법원으로 왔다 갔다 할 일 난 그런 거 없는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병원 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관재를 꼭 풀고 나가야 되니까 병오생 분들도 그거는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67세 갑오생 여러분들이죠.
네,
갑오생 분들도 사실 좀 힘들어요. 자녀분들하고의 그 불화가 있기 때문에 가정의 우환이 조금 끓는다고 해요.
음,
그래서 집안에서 주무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편하게 주무시지 못하고 자꾸 몸이 좀 여기저기 아프신 분들이 많이 보이시고요. 할머니가 뭐라고 그러시냐면 가족 간에 자꾸 우환이 끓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집안에 자꾸 싸움이 나고, 그리고 뭐 금전에 대해서도 자녀분들끼리의 우애가 안 좋아질 수가 있고, 갑오생 분들의, 그리고 본인도 본인 때에 있는 동기지간이 있죠. 형제자매들과의 자꾸 구설이 나타난다고 하니까 하반기에 명절도 있고 그렇잖아요. 연말연시가 좀 따뜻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갑오생 분들도 아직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사회생활 하는 상황에서도 그 안에서의 다툼도 나고 본인도 어떤 불만이 생길 수 있는 하반기라고 해요. 그래서 금전에 대한 거는 크게 변동이 막 이렇게 막 오르락내리락 하진 않더라도 이 같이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 본인의 그 눈에 가시가 생기는 분들이 나와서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 생활을 하신다고 하니까 갑오생 분들도 마음을 좀 넓게 쓰시고 이 시기에는 좀 편안하게 스트레스 안 받고 넘어가시는 게 건강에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이유 없는 아픔이 자꾸 머리 아파, 허리 아파, 어깨 아파 막 이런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갑오생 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버텨나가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말띠 여러분들도 댓글란에다가 본인 사주랑 뭐 사연을 조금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오반기 한 번씩 뽑아봐 드리면서 어떤 공수를 한 번씩 드릴 테니까 댓글 참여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말띠 여러분들 하반기에 그래도 피해 가실 건 잘 피해 가시고 얻어가실 거는 좀 잘 얻어가시면서, 많이 궁금하신 점은 이게 지금 띠별로 보는 거기 때문에 본인 사주팔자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잖아요. 정확한 점사를 원하시면 상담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띠 여러분들 꼭 하반기에는 좋은 일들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